<laughs> 아, 연속, 연속, 연속 임포. 정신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아이, 깜짝이야.
경크 같은데?
어디에요?
아우.
이거 경크는 아닌데 이거 죽은 지 한 얼마 정도 됐지? 일단 씨씨 앞이거든요?
씨씨?
아니네, 아니네.
씨씨 앞이고 이거 전기 꺼지고 나서 살인이 일어난 거라 처음에 노랑 빨강 연두님이 전기실 쪽으로 갔었고 그 다음에 주황님이랑 한 분 누구시지?
음.
연두님인가? 그것도? 통신실 쪽에서 내려오고 계신 분.
응, 응? 저 지금 무기고.
통신실, 그러니까 그 한 오 초 전에, 한 오, 육 초 전?
어, 통신실, 통신실 근처에 있긴 했는데 주황님이랑 저래요.
둘이 같이 내려오고 계셨는데?
주황님이 연두 자꾸 쫓아다녔어요.
주황님이랑 연두죠.
주황이랑 연두랑 노, 저기는 아니에요. 저 노랑까지는 아니에요.
노, 노랑님도 근데 처음에 전기실 쪽 동선을 타셨기 때문에 지금 노랑님 위치 어디신데요?
무기고요.
저 무기고요.
이거 일단 제가 이거 vital 체크했을 때 빨간색 죽은 거 확인하고 전기실 쪽으로 간 걸 알아가지고 전기실 쪽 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씨씨에서 죽어가지고 일단 왼쪽 동선 타신 분들이랑 주황님이랑 연두님을 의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뭐,
주황 연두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그 이제 피씨 죽이고 전기실 오른쪽으로 나와서 내려오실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충분하거든요.
씨씨, 씨씨에서 죽었다고요?
예, 씨씨 앞에서 죽었어요.
연두님,
제가, 네.
그 같이 고칠 때 누구누구 고쳤어요, 전기?
어, 누구였지? 한 명밖에 없었는데?
네.
그 누구였지?
어두운 색깔이었는데, 그거?
어, 전기 누구였지?
서로 갈색은 아닙니다.
전기실 어디에요?
검정밖에
실험실-
검정도 아닙니다.
에?
어? 아, 전기 누구, 아, 어떡해. 전기 고치는 사람은 아예 신경도 안 써가지고.
그러면 그 실험실 동선 타신 분 누구예요? 처음에 세 분 가셨었는데.
민트 갈색 탔어요, 같이.
저 검정도 지금
민트, 갈색, 보라님도
실험실 동선인데
검정도 좀 마지막 뒤늦게 가긴 했어요.
아, 뒤늦게.
근데, 그, 뭐지?
음.
노랑새님도 동선이 나오기는 하는 게, 어, 뭐야. 그, 뭐지? 그 왼쪽 전기실하고 그 씨씨티비 사이 길로 내려가셨어요, 노랑님은. 그리고 저랑, 어?
노랑님 그쪽에서 안 오셨는데.
글로 내려갔는데? 노랑님?
아, 노랑님인가?
그리고, 네, 저랑 전기 킨 사람이 오른쪽 문으로 나갔고요.
근데 이거 파란색님 자작일 순 없는 거예요?
제가 이게 vital 체크하고, 어, 이게 물론 이제 물린 사람 자작 가능성이 있긴 있어요, 항상. 근데 제가 vital 체크하고 전기실에 죽은 걸 보고 이제 찾으러 간 거기 때문에 일단 뭐 의심 달아도 상관없긴 한데 나는 왼쪽 동선 타신 분들 일단 의심 달고 하겠습니다. 노랑, 연두, 주황.
연, 연두는 무조건 동선이 안 나와요.
근데 젠, 저는 연, 왼쪽 동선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저랑 주황은?
네. 불만 끼고 바로 나왔기 때문에.
네, 불만 끼고 바로 저는 사무실 쪽으로 갔다가 간 거라서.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뭐 근데 내려오신 걸로 봤기 때문에 그 시간이면 충분히 내려오실 수 있는 시간이라 그래서 일단은 어 저는 이제 의심만 달고 뭐 의심은 하는 게 아닌데 동선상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전기 켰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스킵하겠습니다.
일단 스킵하시.
그러면은 킵하는 건가요?
예, 일단 뭐 스킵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죽은 지 좀 됐기도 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 킵해주세요, 빨리.
그리고 누구누구 의심 달았어요, 이번에?
왼쪽 동선 탄 사람, 저랑 주황, 노랑? 이렇게인가? 파랑? 이렇게 돼?
저, 저가 누구죠? 저랑
연두, 파랑, 연두, 주황, 노랑 이렇게 아니에요?
시- 시간 있으니까 하나
왼쪽 동선 탄 거?
예, 맞아요.
어.
그 오른쪽 동선님들 검정 언제부터 봤어요?
제가 마지막 좀 노드하고 좀 늦게 들어가가지고 예, 그래서 키고 뭐 망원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독실 지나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지금 리퍼 돌린 거거든요.
그때
올라오는 누군가를 봤어요.
누구요?
언뜻 언뜻 누군지 모르겠는데 갈색이었나? 표본실에서 올라오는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갈색 맞나요?
가- 아니 없어요.
예.
없어요. 가, 표본에서 올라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어 잠깐 이거 주, 어, 잠깐 거짓말했잖아요 지금.
검정
검정님이야 거짓말했어.
에휴, 거짓말을 왜 해?
아니 표본에 올라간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표본에서 올라간 사람 없어요. 갈색님 지금 지도실 쪽으로 갔어.
이거 갈색 잡자. 갈색 잡아야 돼. 무슨 일 있어도 잡아서 해야 돼. 무슨 일이 있어도.
무슨 일 있어도 잡아야 돼. 킬각이 안 나와요. 나 힘들어. 나 죽을 것 같아. 파랑, 주황, 검정. 파랑, 주황, 검정. 아, 다 뭉쳐다니면 어떻게 킬을 하냐. 민트.
네, 흘리게.
송구리님 마이크요.
여기 시체는 저기예요. 그, 아, 어디지? 저기 시- 사무실 왼, 오른쪽 들리나요? 제 목소리?
네네네, 어디예요?
네.
네.
네, 들려요.
그 오른쪽이요.
아, 끄고 있었구나.
사무실 오른쪽.
혹시 누구 시체 발견하셨어요?
오른쪽?
민트요.
어, 두 명 죽었네?
민트.
뭐, 뭐야? 내가 누른 게 아니네?
제가 지금 갈색 시체 바로 앞에 있거든요.
어디예요?
사무실 왼쪽 입구에 그, 그 보일러 돌리는 거 있잖아요.
저 이거 씨씨티비 아까 보고
나,
그럼, 음,
있었거든요.
네.
네.
파랑인데 씨씨티비 보고 있었는데 주황님인 것 같거든요. 주황님이 민트님이랑 계속 좀 동선이 좀 겹치기도 했고 그 vital 쪽에서 같이 있는 걸 확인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위치가 vital 위쪽에서 시체가 있었고 그리고 좀 약간 움직임이 움직이 이건 감성실인데 움직임이 임포 같았고 그래서 일단 씨씨 보다가 vital 체크하러, 체크하러 왔었는데 민트님이 죽어 있었어요.
어,
그 시체를 찾아야 되는데 그때 이제 지금 누구지? 저랑 같이 나가신 분?
주황이요.
주황? 어? 주황님이라고요? 저랑 같이 나가신
네.
검, 검정 아닌가요? 저랑, 저랑, 아닌가?
민트, 민트 찾은 사람이 주황님이라고요?
네.
아닌데. 아, 맞나?
검정 어딘데요, 지금?
저도 전 주황님, 주황님 같은데
저 왼쪽 있고요.
여기 사, 오른쪽 노드인데?
제가 오,
음, 아니, 나갈 때 찢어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른쪽으로 나가니까 전기 끄셨
어.
주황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오른쪽으로 나가려니까 시체 볼까봐 전기 끈 것 같거든요. 그때 딱 전기가 꺼졌었는데
검, 근데 저기 파랑님 어디 있다가 지금 나온 거예요?
저 vital 같이 있었잖아요, 옆에.
음,
바이탈실.
하,
그거 시체 못 봤어요?
저, 아니,
시체 보시지 않았나?
제가 물어보고 싶었는데, 왜냐면 파랑님이 먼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나갔는데, 그래서 저는 제가 리폰 누른 줄 알고 지금 얘기한 거였는데, 일단, 그러면은 파랑님, 제가 의심스럽잖아요, 지금.
저는 좀 의심스럽긴 해요.
그러면은 저는 일단 노랑님 벤트 탄 걸 봤기 때문에, 노랑님 먼저, 네, 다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봤어요? 아, 근데 이 상황에서?
노랑님 벤트 탔어요?
노랑님? 마이크 꺼져 있어요. 유치원생님!
음,
저기요. 엄큰가 또?
일단 그럼 노랑님을 달고 아니면 저 달고
아, 지금 막 달면 안 돼.
근데 저도 노랑님 같은 게, 근데 저도,
맞고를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저는 봤기 때문에.
아, 근데 저 보라색인데 저도 노랑님 조금 의심스러웠긴 한데 말 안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정확한 게 아니라서. 제가 분명 창고에서 노란색님이 그 전기실 입구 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분명히 본 것 같은데 제가 창고에서 나와, 나와서 통신실 가려고 하니까 또 노랑님이 통신실에서 또 크로스되고 막 좀 동선이 막 여기저기 다 있- 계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와 이분이 벤트 아니면 미션이 없어가지고 막 빨리빨리 다니는 거다라고 제가 의심은 하고 있었는데 너무 감성추리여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음.
근데 네, 이거 근데 이거는 제 감성추리 한 감성추리 의견. <laughs>
아이, 근데
그리고 노-
근데 벤트 타는 거
노랑님 말도 들어줘야 되는데 말이 없으니.
예, 노랑님 말씀하세요.
없네.
마이크 끄고 있어요, 지금.
자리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국밥장인 저분이에요.
그러니까요.
자리에 없는 거면 자리에 없는 것 같고 일단은 벤트 타는 걸 봤다고 하면 경크라서
네.
그쵸?
일단 달고 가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네, 일단 노랑님 다는데, 예, 노랑님 달고 가죠. 근데 주황님도 의심해야 될 게 지금 이 상황이 의심 안 받으러 꼬리 자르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 그건 알겠죠. 이번에.
네, 주황님은 첫날부터 전 의심했어요.
예, 꼬리 자르는 거일 수도 있기
근데 꼬리
네,
때문에,
자르기인데 굳이 벤트 타다고 말을 할까요?
튕겼구만, 연두 진짜.
의심 안 받고 있던 노랑을?
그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이게 노랑이 만약에 인포면 주황은 완전 백 퍼센트 확시죠.
근데 저는 파랑 왜냐면 먼저 파랑,
아니, 백 퍼센트 확실하고 할 수는 없어요. 처음, 첫, 첫 번째에서도 의심 정상 받았고,
이, 이제 오면 뭐해?
음, 저는 왜
뭐야?
어,
파랑을 지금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얘기한 거예요.
튕겼는데?
주황이 튕겼다. 일단 노랑을
아.
어, 주황님 핑크한데?
그러면 달아야겠는데.
노랑님 뭐 할 말 없어요? 지금 님 찍히게 생겼어요. 님 벤트 타는 거 봤대요, 주황이.
아, 들어가고 싶다. 이거 진짜, 아, 이번 판 파랑.
노랑 달아요, 노랑님 죄송해요.
제가 이거 아니면 진짜 트롤짓 한 거라 제가 할 말이 없네.
님 너무 말이 없었어. 잠수탄 죄야.
일단 노랑님은 맞고, 어, 연두는 아니에요.
나 혼자 어떡하나.
결과 좀 알려줘요. 저도 듣고 나가게.
맞습니다.
노랑 인포였어요.
네.
시링님 뭐 하세요?
아 진짜 이 판 겁나기 싫다고.
풀이 그렇게 많이
나갔다 와야지.
아니 시링님이었어요?
예, 주황님 죄송합니다.
가볼게요. 빠이빠이. 다음에 봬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누구였어요? 누구였어요? 누구였어요?
흰색님.
시링님이요.
시링님.
시링님이요?
시링님.
아,
나는 진짜 시링님 아닌 줄 알고 나 시링님 쫓아다녔는데.
그러니까 이게 막 이게 링크가 돼 있으니까 못 죽이겠어.
수고하셨어요.
링크 진짜 그냥 다 죽여버리면 된다니까 링크 문자.
안돼 안돼.
이거 봐요.
걸려.
경크.